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방에 아빠가 들어오는데 Hi, I'm Alex's dad. Hi. Hi. Deadbeat. Mr. No food in the house. Why is he just standing there? 사실 닉은 여자들의 생각이 들리게 되는 특별한 사건이 있었죠. 회사 제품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 집에서 하나하나 입어보고 발라보다 실수도 드라이기를 든 상태에서 미끄러지게 되고 그대로 욕조에 빠지는 사고로 신비한 능력을 얻게 되죠. 바로 여자들의 생각이 들리는 건데. 처음엔 실시간으로 들려오는 여자들의 생각 때문에 혼란스러웠지만, 여자들의 원하는 걸 알면 세상은 본인 거다라고 생각을 바꾼 뒤에는 갑자기 생긴 이 엄청난 능력을 이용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얻은 능력으로 평소에 잘 소통하지도 않던 딸과 친구들의 속마음까지 들을 수 있게 되고, 애들이 원하는 단만 골라서 얘기해준 덕분에 완벽하게 점수를 따는데 성공하고 딸은 그래봤자 또 제일 싼 드레스나 사줄 게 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듣자마자 또 세상에서 제일 비싼 드레스에다가 메이크업까지 따로 받으라며 친구들 앞에서 길을 팍팍 살려주죠. 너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곧 다시 만나요. 당연하죠. 아파트 너무 좋아해요. 너무 예쁘네요.